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앞머리가 다스리 머리 같아요.
다스리가 뭐예요?
다스리가 뭐예요? 다스리 알죠?
몰라요? 마지막
몰라요? 빠밤 빰빰 빰.
유행은 돌고 도나 봐요.
역시 난 신하야.
이제 별별 퀴즈를 진행할 건데요.
네.
이 노래 제목을 맞추, 맞춰주시면 돼요.
네.
<laughs>
진짜 모르죠? 아 진짜 모르죠?
아이돌인 것 같은데.
아이돌, 아이돌 대표로.
아니요? 아, 자신이 없어서요.
정답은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Pick Me.
어, 그래, Pick Me, Pick Me.
아, 이거 부제죠, 부제.
아, 우리 맞추긴 맞췄다. 그래도.
반을 반을 맞췄네.
이거 가사 쓴 거 아니에요?
아니, 근접을 한 게
우리가 추론 능력은 있었어. 왜냐면 Pick Me Pick Me가 있었기 때문에 저것은 분명히 프로듀스 비슷할 것이다.
그러니까, 아, 이거 그게 프로듀스 백일
이 티, 이 비티에스의 뜻.
힌트도 없어요?
내 피땀 눈물, 내 피땀 눈물.
너무 다 알려준 거 아니야?
아, 이것도 몰라죠.
피가 뭘 어땠다고?
하나, 둘, 셋.
빰빰빠라바밤빰빰. Bus Transportation Service. Wow.
자, 이거를 읽어보세요.
야, 저 진짜 너무 우리 너무 무시한다.
이건 너무 무시하는 거야. 이거는 진짜
이엑스아이디.
오. 보통 엑시 들어가시는데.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자유롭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오늘부터 그거 하자고요. 일 일.
지금 썸 타다가 약간 여자가 오늘 우리부터 일 일 하자고 하는 그런 거잖아요. 옛날에 썸을 뭐라 했어요?
썸, something이라는 단어는 좀 썼는데 애틋하고 이런 게 아니라 신체적인 접촉이 있었을 때, 뭐, 뭐 손을 잡았다거나 손을 잡았다거나 스킨십이 있었을 때 something이 있었어 라고 표현하는 지금과 좀 상당히 다른 의미.
지금도 썸이 이제 스킨십이 있어야 썸 아니에요?
이렇게 관계가 성립이 안 되는데도 스킨십이 있단 말이에요.
꼭 사귀어야만 막 손잡고 이런 거는
No! 잡으면 일이야. 어쩔 수 없어.
아니지.
스킨십을 했는데 안 떨릴 수가 있잖아.
내부적으로 의견을 정리해 주시고요.
아니 스킨십 하기 전에 아, 이렇게 하는 게 떨.
사시 만세!
이렇게 할 때 떨린 거지 잡았을 때 아, 떨려.
송음녀 이리 와, 송음녀 이리 와, 이리 와.
너 솔직히 말해, 너.
그 전에는 그런 단계가 오면 빨리 결정을 하고.
그렇지.
저 오빠 좋아해요. 오빠 저랑 사겨요.
사귀는 게 먼저였거든요. 사귀는 게 먼저였거든요.
그때는 어떻게 데이트를 어떤 식으로?
지금은 맛집 그래가지고 이렇게 여러 군데 찾아다니잖아요.
그때 어떻게 찾으러 다녀요?
그때는 지, 지도를 보거나
저쪽이 폭포고.
뭐 바위 보이지? 그 앞에 보면 버스 정류장이 있어. 거기서 이십칠 번 버스를 탄 다음에.
아, 이 근데 나름 재밌었겠다 그렇게 해도.
낭만이 있었죠.
낭만이 있었죠.
보물찾기처럼.
그럼 어떻게 그 티를 냈어요? 지금 같으면 누구와 뭐 연애 중 이런 거 띄우거나 프로필 사진 이런 걸 해놓잖아요.
디지털 시기로 접어들었을 때는 싸이월드 프사, 싸이월드 프사.
아. 아.
싸이월, 싸이월드 이때도 있었어?
그러게.
이때도라뇨.
아니, 제가 어릴 때 어릴 때 했던 거 우린 커서 했던 거고.
싸이월드 했는데.
아.
잘 되면 막 그 꽃 햇살 이런 거 프사에 걸려 있고.
아 맞아 맞아.
여자친구 일천 명.
보통 이제 뭐 이쁜이 막 이런 거 해놨잖아요. 이쁜이 하트. 아니, 내가 했다는 게 아니라 그때 그랬다고요. 되게 놀랬던 게 일단 석 달 사귄 거를 오래 사귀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면은 딱 그 고비 고비 딱 넘기는 정도로.
맞아.
저는 한 일 년 정도 되면 이제 고비가 왔다. 뭐.
저희는 또 짧게 사귀고 이런 이유가 결혼에 대한 생각이 딱 선택의 영역이라고 생각하는 세대인 것 같아서 그때는 어땠는지 뭐 비혼이란 말의 개념이 있었는지.
그때 비혼이라는 표현은 없었어요. 독신주의자 이렇게 불렸고.
<laughs> 난 독신이야. <laughs> 비혼이 좀 트렌드다 하는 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되게 안타깝죠.
아니, 저는 안타깝진 않아요.
아니 왜냐면 자기 혼자 살기도 힘드니까 거부해버리는 그런 상황.
하고 싶은데 못하는 사람은 좀 짠할 수 있지만 아니 결혼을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
그게... 아니 그렇죠.
반대로 좀 물어보고 싶은 게 그러니까 어떤 생각에서 비혼을 선택하는
그러니까
비혼 비출산.
응.
결혼이 혼자만의 일이 아니잖아요. 가족이 다 얽혀 있고 출산을 하게 되면 아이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데 책임을 못 질 일을 하고 싶지 않아서.
되게 적극적인 선택인 거잖아요.
그렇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육아를 하면 경력이 단절되는 것도 있고 하니까.
저는 결혼하고 싶습니다.
음.
근데 이런 분들 진짜 많아요. 각자 그냥 가치관에 맞게 혼전 동거 이런 것도 좀 많은 이슈로 나오고 있는 말인데.
세 명 중 두 명은 혼전 동거를 해도 괜찮다는 생각인 것으로 정부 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딸이 나중에 혼전 동거 한번 해보고 결혼하겠다고 하면 나 일단 동거해보고 결혼할게.
아, 딸이. 아니 근데 이게 아빠가 내 머릿속으로 이해는 되는데 마음이 안 열리니까 제발 안 하면 안 되겠니라고 이렇게.
저는 오케이.
음.
너무 당연한 거니까 어떻게 보면 동거나 뭐 이런 걸 안 하고 결혼하겠다 그러면은 제가 권할 것 같아요.
이십 대, 사십 대에게 하고 싶은 말.
오, 전 되게 옛날 사람들일 줄 알았는데 <laughs> 기술 발전도 잘 됐고 그 시대에.
기술 발전.
그냥 분위기에 이끌려서 손을 잡을 수 있는 거잖아요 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작지만 꽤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어서.
왜
일로 와.
이끌려 손을?
참 마무리하고 할게요.
아, 된 거야? 아, 된 거냐고.
또 만나요.